자, 이제 90레벨이 되었습니다. 이제 90레벨이 되면 대격변과 판다리아를 넘어서 이제 다른 퀘스트는 그 전에 있던 퀘스트는 모두 삭제하고요. 이제 90레벨이 되면서 뭐 특별한 점은 없었습니다. 던전과 퀘스트 위주로 진행을 하였고, 그리고 이제 90레벨이 되면 이렇게 옆에 어둠의 문으로 가라는 퀘스트를 자동적으로 받아지게 됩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하셔서 다음 퀘스트 지역으로 가야겠죠. 이제 저는 이제 다음 확장팩인 대격변과 판다리아의 다음 확장팩인 드레노어에서는 날타를 탈 수 없어서 아마 레벨업이 조금 더 더뎌질 겁니다. 그래서 지상 탈 것으로만 레벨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늦습니다. 그리고 군단, 그 다음 확장팩인 군단 100에서 110레벨까지 그것도 날탈이 없어요. 다른 분들은 날탈이 있으면 좀 편하게 사냥할 수 있지만 저는 날탈이 없어서 조금 더 더딥니다. 그리고 던전도 잘 안 잡힐 거예요. 드레노어부터는. 뭐 탱커는 바로 잡힐지 모르겠지만 안 잡히고 특성도 이렇게 새롭게 생겼습니다. 다른 점은 없었고요. 대신에 이제 드레노어하고 격전을 잘 넘기면 이제 그 격전 이제 드레노어하고 군단을 잘 넘기면 지금 확장팩인 격전의 아제로스에서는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퀘스트를 다 해서 그때는 또 레벨이 조금 더 빠르겠죠. 이제 뭐 저녁회 이런 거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90레벨 드레노어 잘 버티시고 잘 넘겨셔야지 군단 그 다음에 120까지 이제 볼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 또 다음 100레벨까지 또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